리액션 이공대학 정후보 우수환, 부후보 박규희입니다.
반갑습니다. 31대 리액션 이공대학 선거운동본부 정후보 전자로봇공학과 17학번 우수환.
부후보 Embedded IT학부 18학번 박규희.
차렷 경례.
2020년도에 이행하지 못했던, 경험해보지 못했던 20학번 학우분들에 대한 행사가 매우 많았습니다. 그로 인해서 2021년도에 20학번 학우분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저희 이공대 학생회가 다 같이 진행할 수 있는 레크레이션과 미니 체육대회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생각해놓은 주제로는 줄넘기, 옷 많이 껴입기, 자습시간, 런타임 등이 있으며 차후 변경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책자에 실어서 아이돔 2층 충전기 부스에 책자를 배치함에 따라서 학우분들이 지나가면서 그냥 펼쳐보고 이런 내용들이 있구나 하는 것을 알아보기 쉽게 하는 것이 저희의 취지이고, 학교 홈페이지는 저희 학우분들이 찾아 들어가서 찾아보아야 하는 내용입니다. 저희는 이런 것들을 배치해 놓음으로써 학우분들이 좀 더 편하게 읽을 수 있도록 배치할 것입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훼손이 되지 않도록 저희 이공대학 선거운동본부에서 충분히 관리할 것이며, 환경 문제는 오히려 한 번 인쇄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회봉사센터와 연계하여서 2주에 한 번씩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기획한 코로나 특별 물품으로는 마스크가 있으며, 학우분들이 매일 밖에 나감에 있어서 마스크를 갈아 써야 한다고 생각되기에 경제적으로 부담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로 인해서 저희는 마스크를 지급할 예정입니다. 아닙니다. 추첨을 통해 10분에게 드릴 예정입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앞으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할 것이며 학기당 2회 1년에 총 4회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학생권리위원회란 대학 내 폭력 예방과 성평등 문화를 조성하고 예방책을 세우며 학우분들과의 면담을 진행함으로써 학교 생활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단과대학 학생권리팀장을 포함하여 각 학과마다 학생팀장 총 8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장애학생지원센터와 예약 캠페인을 2회 정도 진행할 예정이며 체험형 프로그램과 이해형 프로그램 두 가지를 진행할 것입니다.
저희는 설문조사 형식으로 진행할 예정이며 학기당 2번, 총 4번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추가 설문조사를 통해 학우분들이 주신 질문은 학과 학생회로 넘겨 피드백 받아 SNS에 게시할 예정입니다.
이공대 장학제도에는 약 140만 원 정도의 예산을 편성했으며 자취 35만 원, 교통 45만 원, 생활 10만 원, 학업 50만 원을 편성했습니다. 그 이외에도 선발 기준은 자치적인 부분에서는 연령 계약서를 제출하실 수 있는 학우분에 한하여 자치 장학제도를 지급할 예정이고, 교통 부분에 있어서는 신분증과 교통카드 사용 내역 그리고 댓글 사연을 받아서 지급할 예정입니다. 생활면에서는 추첨을 통해서 마스크 세트를 총 10분에게 지급해드릴 예정이며, 학업 부분에 있어서는 직전 학기 기준 학점이 향상된 학우분들을 대상으로 10만원씩 총 5분에게 지급해드릴 예정입니다. 개인정보 문제에 있어서는 그냥 학우분의 성명과 그리고 이공대학 학생회에 소속되어 있는 학우분이라면 지급받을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저희가 학생회로 역임하는 기간 동안 학우분들의 목소리를 가장 가까이 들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위와 같은 공약을 들고 왔으며 추가로 학우분들이 필요한 것이 있다면 설문조사로 소통하여 이 부분을 더 잘 진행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저희는 모든 공약이 다 중요하다고 생각되나 그중 하나를 꼽자면 이공대 TFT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학우분들의 불편사항을 빠르게 수렴하고 학우분들의 권리 보장 확립을 위한 공약이기 때문에 학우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공약이라고 생각됩니다. 사이버 강의 질 향상 문제로 인해서 학교 측에 지속적인 건의를 하여 사이버 강의의 질이 향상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실습비 문제에 대해서는 학과 권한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실험 실습비 지원이 확정된 사안이며 그래서 공약으로 들고 나오지 않았습니다. 현재 이공대에는 모든 학과의 실습 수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저는 학생장 역임 기간 동안 학과장님 교수님에게 지속적으로 건의하였으며 교육 목적에 맞게 지급될 수 있도록 지원 확정받았습니다.
이공대학 단과대에 소속되어 역임하면서 실습비 지원 방안에 대한 내용들을 많이 봐왔으며 차후에 더 그런 일들이 있다면 학교 측과 학과 측에 건의해서 모든 이공대 학우들이 실습비를 다 지원받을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총학생회의 부재로 인해서 빈자리를 저희가 전부 메꿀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학우분들과의 주기적인 소통과 그리고 단과대 운영에 차질 없이 운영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 또한 수업권, 교육권, 학습권, 학우분들이 받아야 할 권리 세 가지가 모두 지켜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2021학년도 코로나19 종식을 기대하며 학우들의 외침에 행동으로 답하다 라는 저희 슬로건처럼 학우분들의 외침에 발빠르게 리액션하여 침해받은 권리를 보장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으로 31대 리액션 선거운동본부였습니다.